가자.
한 방이면 충분해.
어, 이제 씨발 너. 근데 이렇게 자꾸 이렇게 뚝뚝 끊기냐, 씨발 족같게 그냥. 어, 깜짝이야, 씨발.
Parfait.
아이씨. 어이, 씨발.
반가워.
아, 어떤 새끼야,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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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아, 씨발, 좆됐다. 아, 씨발, 진짜로, 진짜로 좆돼버렸네.
Salut. 이제 신경 좀 써줄게.
어, 좆됐다. 어, 좆됐다. 아, 이 새끼. 아, 아, 역겨운 새끼들. 어. 아, 이거 존나 렉걸리네.
내 선물.
차라리 그냥 일사선 줄여야겠다. 아, 이 새끼는 씨발. 어, 스트레스 받아, 저 새끼, 씨발.
Rendez-vous avec la mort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어, 야발, 이 개새끼야. 너 이번에 사운드 못 들 줄 알지, 개새끼야.
Ça pique, n'est-ce pas?
그렇지. 그렇지.
슬슬 불이 붙는걸.
어, 씨발, 깜짝이야, 이것도 뭐.
제기.
어, 이 새끼 다 해킹.
아! 아! 집중 못했어. 어.
한 번 더 해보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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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! 그렇지.
Salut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어. 이게 뭐야? 어이씨. 어이씨. 아, 이 새끼들 그만 좀 처해킹해라, 이씨. 어, 적당히 해킹해야지.
반가워.
왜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Apagando las luces.
이렇게 렉 걸리는 거야?
당신이 앞서
어. 아, 이런 씨발 봤는데.
장전 완료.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아, 살려줘요.
Bonjour.
아.
C'est la vie.
어, 너 개새끼는 씨발. <laughs>
안녕.
어, 이거 뭐야? 아, 이런 씨발.
안녕. Rendez-vous avec la mort. 거미의 입맞춤.
아까부터 있었는데. 해킹 시작.
아, 기모리.
한 번 더 해보자.
나 근데 내가 왜 일 등이야, 씨발. 이거 개못하는데.
아, 살려줘, 이 씨발. 아, 좀 개새끼들 그냥 째고 있는데 개 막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, 씨발. 살려줘. 그렇지.
무엇도 날 막지 못해.
아, 봤잖아. 아니, 진짜 추워. 쐈는데. 렉, 씨발.
반가워. 나 왔어.
아, 잠깐만. 아, 재난문자는 씨발 하루 종일 오네. 아, 역겨워라, 진짜. 아, 아, 석현이는 재난문자 못 보나?
한 번 더 해보자.
어, 씨벌. 이거 어렵누.
나 왔어.
아니, 저걸 못 맞춰, 내가? 저걸 못 맞춰? 저걸 못 맞춰, 내가? 저걸 못 맞춰, 씨발?
다시 가볼까?
음, 어차피 피 없었어.
장전 완료.
Apagando las luces.
이번엔 놓치지 않았네.
아, 기모, 리.
자, 어디까지 해?
어. 아, 뭐야, 렉 뭐야. 아, 뭐야, 위도 저, 아, 내가 못 봤다.
반가워.
저건 못 봤지.
이제 신경 좀 써줄게.
어, 뭔데, 이 새끼는. 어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조심해서 가. 우리의 동료 끝이야.
안기모링. 아 씨발 좆됐다.
이제 신경 좀 써줘.
어, 내가 이걸 못 써? 아, 이런 개씨발 새끼 이거.
장전 완료.
아, 씨, 얘들 아니야? 아, 좀 풀리지 마봐 좀. 오, 씨발. 어, 이런 개새끼 씨발.
Salut. 한 번 더 해보자.
잘 쏘는 뭐야? 어, 이 트레 씨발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 슬슬 불타는. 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. 전설도 별 수 없네.
오우야.
싹.
아, 둔피츠 개새끼 씨발.
안녕. 나 왔어.
시간 다 됐어.
어, 뭐야? 꼭 잘랐누? 아, 저기 있구나. 음, 난 나한테 못 이겨.
아름다워.
깨온다.
아무도 내게서
하하, 이런 개 씨발.
Salut. 나 왔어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 깨온다.
Salut.
올라. 안녕. 금방 올게. 위치 변환 완료.
아, 피가 오 초 오 남은 거 맞아. 역겨운 년 씨발.
아까
오, 위도 뭐야? 잘 쐈네.
깨온다. 야.
어, 씨발, 이 새끼 몸 존나 얇은 거 봐. 존나 역겨운 년 그냥.
위치 변환 완료.
놓치지 마.
아, 이거 안 어떻게 잡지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난 갈래.
아, 저 역겨운 년 씨발. 저 손보라. 아.
이제 신경 좀 써주면.
깨온다. 야. 안녕.
아, 지, 쐈는데. 음, 기머링.
아니, 이제 신경 좀 써줘.
기머링. 어, 잡혔다.